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모든 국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꼭 외출 시에 마스크를 하시고 돌아오신 이후에는 흐르는 물에 손을 씻으시고 국민들이 총단결하여 청결을 유지하면서 슬기롭게 이번 코로나 사태를 극복해 나가도록 합시다. 오늘은 부가 설명 다 빼고 엑기스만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더 영상이 길어지면 지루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수입차 지금의 구매 포인트, 구매 팁은 위 추천 영상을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얘기를 제가 또 하면 중복이 되니 또 지루합니다. 그래서 이 엑기스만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BMW는 사실 지금이 계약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왜 그러냐면 프로모션이 너무도 좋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프로모션이 더 좋아질까 기다리시는 분들은 잘못하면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BMW 재고량을 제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힘들게 제가 취합을 했고 색상별로 아주 디테일하게 했으니 이 재고량을 보시고 재고량이 별로 없는 모델들은 바로 계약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다고 이 허프로는 생각을 합니다. 더 기다리지 마십시오. 더 기다리다가는 무이자도 없어지고 할인도 줄어드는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BMW 3월 프로모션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뒤이어 나올 고급 프로모션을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산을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 벤츠의 재고량을 말씀해 드렸다시피 이 재고량은 100%로 보시면 안 되고 한 70%. 저도 인간인지라 이렇게 취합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실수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70%만 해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제가 생각을 합니다. BMW는 사실 3월 달에 배가 이 세대가 입항되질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량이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아마도 한 번에 들어오지 않은 세대의 배하고 같이 묶어서 입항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 배들이 입항이 되지 않는다면 BMW는 아마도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선 그래서 한꺼번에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제가 한번 해봅니다. 그러시고 제가 이번에 BMW의 아주 귀한 자료입니다. 이 재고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MW 1 시리즈 재고량입니다.
118D 조이 퍼스트 에디션입니다. 알파인 화이트 36대, 레드 28대, 118D 스포츠 알파인 화이트 8대, 블랙 사파이어 4대. 지금 현재 1 시리즈가 나가고 있는데 이 1 시리즈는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 재고량이 많은 것은 할인을 더해줄 요지가 있다 이런 뜻이고, 이렇게 재고량이 없을 때는 할인이 지금 여기서 더 좋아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예상에는. 지금 현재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 할인이 사실상 좋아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기다리시다가는 이 시청자분들이 조금 차를 받지 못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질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조이입니다. 알파인 화이트 4대, 미네랄 그레이 8대. 제가 중간중간 읽겠습니다. 220D 어드밴티지 모델 보시게 되면 화이트 32대, 8대, 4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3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3 시리즈가 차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320D 보겠습니다. 4대, 이 오렌지 색깔입니다. 그리고 그레이 4대, 레드 4대, 블루 4대, 이런 식으로 지금 320i까지 나와 있고요. 이 3GT 보도록 하겠습니다. 3GT. 3GT가 프로모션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3GT 보겠습니다. 화이트 12대, 이 블랙 28대, 실버 28대, 그리고 블루 8대, 그레이 12대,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지요. 이번에 BMW 4 시리즈 재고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고량도 4 시리즈는 지금 현재 많지 않습니다. 이 총 대수를 보게 되면 블루 4대, 그레이 8대, 화이트 4대, 또 알파인 화이트 4대, 430i입니다. 제가 이 모델별로 아주 취합하는데 정말 어려웠습니다. 이 시청자분들은 이런 정보를 보신다면 저한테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럴 제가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취합하는데 얼마나 제가 힘이 들고 이 디자이너 이 두 명이 붙어서 이 만든 겁니다. 다음으로 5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520D 보겠습니다. 소피스트 그레이 28대, 이 블루 색깔 8대, 화이트 4대, 16대, 그리고 블루스톤입니다. 이 블루스톤은 약간 밝은 그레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36대, 그리고 520D 럭셔리 플러스 28대, 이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모델을 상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멈춤 화면에서 스크린샷을 해서 열어보시든지, 그것도 잘 모르시겠다고 생각하시면 앞에 보이는 카톡이나 카카오톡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20D 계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20D 블루 20대, 530i 32대, 530i 럭셔리 플러스 실버 28대, 블루 52대, 화이트 16대, 530i입니다. 자, 그리고 530i 계속 넘어가고 있습니다. 530i 실버 12대, 540i 화이트 4대, 520i 20대, 520i 실버 24대, 그리고 블루 72대 쭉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6GT입니다. 6GT. 6GT 같은 경우는 현재 보시게 되면 실버 4대, 6GT 럭셔리 모델 같은 게 8대, 6GT 4대, 6GT 레드 28대, 그레이 4대, 버건디 레드가 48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BMW 7 시리즈 재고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식입니다. 730D xDrive 4대, 이 블루입니다. 그레이 4대, 블루 4대, 화이트 12대, 그레이 4대, 이 블랙 사파이어 8대 쭉 나가고 있죠. 760 12기통짜리 4대 있습니다. 화이트, 블랙 사파이어 4대. 자, 이번에는 X 시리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X 시리즈. 아시겠지만 이 X 시리즈, 이 BMW의 SUV는 사실상 아주 강력하게 우수한 모델입니다. 왜 그러냐면 BMW가 이 랜드로버를 인수를 하면서 이 랜드로버의 그 SUV 기술을 홀라당 쏙 빼먹고 그냥 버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기술이, 랜드로버의 기술이 지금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SUV 같은 경우는 벤츠보다는 사실상 이 BMW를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립니다. X3 보도록 하겠습니다. X3 알파인 화이트 4대, 블랙 12대, 실버 4대, 소피스트 그레이 20대, 블랙 사파이어 12대, 이게 쭉 나와 있습니다. 쭉 보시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X4로 넘어가겠습니다. X4 플라밍고 레드 16대, 화이트 4대, 소피스트 그레이 4대, 레드 16대, 역시 20D 계속 넘어가고요. 이 블루 색깔이 좀 많네요. 블루하고 이 플라밍고 레드 이 색상이 많고, X5 보도록 하겠습니다. X5 같은 경우 4대 있습니다. 30D 단 X라인입니다. 그러니까 M 스포츠 모델이 아닙니다. 그리고 X2 넘어가겠습니다. X2 보시면 X2 계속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도 X2 보도록 하겠습니다. X2 알파인 화이트 8대, 오렌지 12대, galvanic 골드 24대, 알파인 화이트 20대, 이거 X1입니다.
미네랄 그레이 16대, X1, X2 섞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X2 계속 넘어가고 있습니다. X3, X4 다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지금 X4 같은 경우 블랙이 한 12대 남아있네요. 브라운도 한 12대 남아있고 빠른 선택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오픈카입니다. G4 보도록 하겠습니다. G4 M40i입니다. 4대 있습니다. 화이트 4대, 미사노 블루 G4입니다. 4대, 거의 4대, 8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남아있는 재고량을 제가 좀 알려드렸습니다. 정말 어렵게 취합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재고량을 알려드렸고, 이번에 30일까지 들어오는 입항 물량에 대해서도 제가 지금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입항 물량 벤츠하고 BMW하고 같이 한번 묶어서 제가 다음 주 중에 제가 이 물량을 방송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하시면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BMW 1 시리즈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BMW 1 시리즈는 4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500만원에서 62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5종 세트만 해도 상당한 가격이 나간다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 알고 계시죠? 자, BMW 2 시리즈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입니다. 차량별 구매 조건별 420에서 500만원 역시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3GT 보겠습니다. 3GT는 바로 구매 시점입니다. 할인이 엄청 좋습니다. 가격을 보시면 이 소나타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가격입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보시게 되면 1350에서 1500만원 플러스 5종 세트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확실히 아셔야 될 것은 이번 3GT가 끝물입니다. 끝물. 끝물이라서 이게 할인이 좋은데 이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저는 3GT 구매 제가 권장하겠습니다. 그리고 BMW 3 시리즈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3 시리즈는 모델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게 도대체 몇 가지 모델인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차종별 구매 조건별을 보시게 되면 500에서 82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그런데 시청자분들이 무조건 전화하셔가지고 뭐 5,300만원짜리를 뭐 820만원 해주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아니고 이 차량이 높을수록 할인이 좀 높고, 그다음에 차량이 없는 차량은 할인이 적고 많이 남아있는 차량은 할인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BMW 역시 벤츠와 랜드로버처럼 이 프로모션의 이 유동이 아주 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구매 시점에서 꼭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지금의 프로모션은 그저 참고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BMW 4 시리즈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엑기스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설명하면요 한 30분 넘어가면 영상 지루해서 못 봅니다. 자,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4 시리즈 쿠페 2도어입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1000에서 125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자, 그랑 쿠페입니다. 4도어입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1000에서 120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까브리올레 오픈카입니다. 1200에서 1350만원 플러스 역시 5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BMW 2020 5 시리즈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5 시리즈는 아주 눈여겨보셔야 할 것입니다. 이 5 시리즈 지금 구매를 제가 권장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무이자 할인 아주 양쪽으로 꼭 먹고 알 먹고 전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MW는 5 시리즈는 더 기다렸다가는 제 생각에는 이 낭패를 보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제가 한번 해봅니다. 자, BMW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520i입니다. 차 많지 않습니다. 아까 그 재고량 보셨죠? 900에서 950만원 플러스 무이자 36개월 역시 플러스 5종 세트가 됩니다. 선수금 단 무이자는 30%입니다. 520D 850에서 1000만원 역시 무이자 36개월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여기서 하나 또 눈여겨보실 게 뭐냐면 530i가 드디어 무이자를 실시했습니다. 1000에서 1150만원 플러스 무이자 36개월 역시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5 시리즈는 선택에 지금 여지가 없습니다. 바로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4월 달에 넘어가서 할인은 비슷해도 무이자를 주지 않는다면 저 이자 계산하면 또 그것이 상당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자, 5 시리즈 540i하고 M550D 보도록 하겠습니다. 540i는 1300에서 1500만원 플러스 6종 세트입니다. 1종이 더 들어갑니다. M550D는 현재 차량 대기 상태입니다. 시크릿 할인 플러스 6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왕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2020 BMW 530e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현재 보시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5302 M 스포츠 모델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7850인데 저번 달 대비 약간 할인율은 줄었습니다. 왜 줄었냐면 앞전에는 있는 재고였지만 이번에 새로 입항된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좀 줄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간 프로모션이 한 50에서 100 정도 올라갈 소지가 있는 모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시 무이자 36개월 가능합니다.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이번에 카카오토 핫딜 특별 제로플랜 리스입니다. 초기 비용 완전 0원입니다. 돈을 완전 싹둑 잘라냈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없으니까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선수금 0원 무보증, 제가 알려드린 금액은 60개월이고 36개월, 48개월 가능합니다. 만기 이후에는 인수 반납 모두 가능합니다. 지금 차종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제가 영상이 기니 간단간단 말씀드릴게요. C220D 디젤 모델입니다. 월 78만원입니다. E220D 디젤 모델입니다. 96만 2천원입니다. CLS 300D 디젤 모델입니다. 117만원입니다. 이 세 모델은 빠른 선택이 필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디젤 모델 지금 막 나왔는데 지금 완판될 소지가 아주 많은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자, BMW 보겠습니다. BMW 320 GT 아주 좋습니다. 58만 6천원, X2 58만원, X4 88만원, 520i 75만원입니다. 2020 BMW 6GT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6GT 역시 차량 재고가 많지 않습니다. 6GT 같은 경우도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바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고, 6GT는 7 시리즈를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실제 저는 시승을 권장합니다. 시승 한번 해보십시오. 아주 좋습니다. 기가 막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요. 자, 차종별 구매 조건별 900에서 1250만원 플러스 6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2020 BMW 7 시리즈 프로모션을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S클래스도 좋지만 이 7 시리즈도 아주 만만치 않은 차종입니다. 제가 이 차를 좀 많이 팔아봤는데 이 타보니까 실제 이 스포츠성이 많이 가미가 돼서 운전하는데 상당히 재미가 있더라고요. 저 7 시리즈 한번 타보십시오. 제가 한번 권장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S만 보지 마시고요. 옵션은 S보다 더 좋더라고요. 자, 그러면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740Li, 740LE까지 차종별 구매 조건별 2000에서 2200만원 플러스 자그마치 이 7종입니다. 손가락도 이게 안 되네요. 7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750Li하고 760 2100에서 2600만원 플러스 자그마치 9종 세트입니다. 9종 세트가 과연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십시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7 시리즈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제가 제로 플랜 리스를 아주 상당히 저렴하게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BMW 이 8 시리즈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8 시리즈는 현재 제가 2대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2대 정도 보유하고 있으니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이 프로모션은 차량별 구매 조건별 200에서 300입니다. 보시면 쿠페, 그랑 쿠페, 그 다음에 M8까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BMW X 시리즈입니다. X 시리즈 보겠습니다. X 시리즈 차량별 구매 조건별 650에서 800만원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X2 보도록 하겠습니다. X2 같은 경우는 차량별 구매 조건별 920에서 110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5종 세트만 해도 상당한 가격이 나갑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온 더 뉴 BMW X3하고 X4 가솔린 모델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모션부는 보시게 되면 색상별입니다. 색상별로 350에서 600만 원인데 350은 색상이 약간 좀 인기 색상이고 600은 조금 비인기 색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X4 보도록 하겠습니다. X4 역시 색상별로 350에서 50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디젤 모델입니다. BMW X3, X4 디젤 모델 차량별 구매 조건별 보시게 되면 X3가 450에서 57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X4 보도록 하겠습니다. X4 같은 경우는 차량별 구매 조건별 430에서 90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인데 이 전부 900만 원이 뭐 되는 건 아니고 900만 원은 X4 xDrive 30D M 스포츠 X 차량 프로모션이 되겠습니다. X5 보도록 하겠습니다. X5 인기 절정의 모델입니다. X라인 500에서 600만 원 할인 플러스 6종 세트고 M 스포츠하고 M50D는 시크릿 할인에 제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X6 보도록 하겠습니다. X6 역시 프로모션이 없지만 시크릿 할인으로서 섭섭지 않게 허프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7 역시 6개월에서 1년 기다려야 합니다. 이번에 입항되는 것을 보면 언제쯤 나올지 대략 예상이 잡힐 것 같은데 제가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시크릿 할인입니다. 자, BMW 오픈카입니다. G4 보도록 하겠습니다. G4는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200에서 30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BMW M 시리즈 프로모션입니다. X3M, X4M 차량별 구매 조건별 보시면 1300에서 1400입니다. 그리고 M2, M4 나가고 있고요. M5 역시 나가고 있습니다. M4 컴피티션 요거 나가고 있습니다. 2000에서 2300. 그리고 BMW i 시리즈 전기차입니다. i 시리즈 같은 경우는 i3 같은 경우는 200에서 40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i8 전기차는 현재 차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i8 컨버터블이죠. 오픈카, 로드스터라고 하죠. 이 구매 조건별 5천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역시 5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3월 프로모션을 제가 알려드렸는데 참 차량 모델 너무 많습니다. 영상을 한번 찍고 나면 정말 맥이 쭉 빠지더라고요. 차량이 너무 많아서 정말 저도 막 헷갈립니다.
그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앞에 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톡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깜짝 놀랄 명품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 또 깜짝 놀랄 만한 그 프로모션이 줄줄줄 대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